사장님, 지금 이거는 어떤 요리인가요?
계란 습 요리입니다.
코스 요리니까 이렇게 개개인 다 이렇게 음식이 나가는 거죠?
예, 예.
아, 뭐 냄새가 아주 그냥 뭐 여기까지 그냥 코를 찌르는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여기 부천 중동에 위치한 상하이 대표 김웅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소문 듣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한 십육 년 정도의 전통이 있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십육 년 정도 이제 부모님부터 해서 이제 쭉 같이 운영하고 있는 업장으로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아버지 이어받아서 아드님이 이 대째.
네.
근데 아버님도 지금 또 현재 뭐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가끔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같이 있으시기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좀 특별한 뭐 메뉴 이런 게 있나요?
네. 저희 이제 매장에는 매생이 해물 누룽지탕이라고 이제 돌판에 나오는 매생이 누룽지탕 요리도 있고요. 각종 해산물이나 뭐 이런 간단한 식사부터 해서 인당으로 나오는 코스 요리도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전통 중국 요리집입니다.
십육 년 전통. 하, 정말 기대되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와, 이 케이비에스 티비 방영, 세상의 아침 생방송. 와, 이 방송도 이렇게 나왔는가 봐요.
연도는 좀 됐지만 예전에 방송도 한번 나오고 그랬었어요.
그럼 한번 이제 소개를 한번, <laughs> 매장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예. 야, 또 입구에 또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있고, 예. 아, 홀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이쪽은 저희가 이제 홀로 운영을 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어, 와. 야, 또 이렇게 보니까 홀이 되게 넓네요. 아, 이렇게 또 술이 또 전시가 되어 있고.
네.
야, 여기 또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사인이 되어 있는 또 축구공 사인볼이 있네요. 아, 또 제가 또 축구선수 출신이어서 축구공에 눈이 또 가네요.
<laughs>
예. 어,
룸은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되고요. 여기도 지금 룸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어, 예. 이런 이제 룸이 있고,
그리고 이쪽은 한 두 분부터 네 분 정도 들어가는 작은 방 준비되어 있고요.
음, 아, 또 이렇게 또 오픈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구나.
네, 근데 지금 손님이 계셔가지고.
음, 룸이 되게 많네요.
네, 저희는 이제 작은 방부터 해서 단체 룸들까지. 지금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갈 수 있게.
음, 예. 어, 야, 홀도 뭐 크고 좀 이렇게 아담하지만은 거의 룸이 더 럭셔리하고 아주 좋아 보이네요.
네, 이쪽 방을 이제 다 열게 되면은 한 사오십 분도 들어갈 수 있는 단체 연회석으로 준비가 가능하세요.
와. 그리고 보니까 유명한 연예인분들.
네, 연예인분들도 계시고 이제 여러 분들 좀 유명하신 분들 오셨을 때 사인을 좀 받아놨어요.
대표님 그러면은 뭐 앞으로 뭐 계획이라든지 꿈이라든지 뭐 젊으시니까 예, 뭐 향후 뭐 그런 어, 좀 목표하는 게 또 있나요?
네네. 저는 일단은 뭐 이 가게에 좀 더 더 집중을 해서 프랜차이즈 같은 계획은 아직 없고요. 저희 아버지부터 쭉 내려온 것 때문에 저는 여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조금 더 번창을 시키는, 그래서 더 단골 고객을 더 만들고 싶은 그런 꿈을 지금은 갖고 있습니다.
십육 년 동안 운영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십육 년 전부터 오셨, 오시는 단골분도 아직 계시겠네요?
십육 년 전에 오셨던 분의 아들의 손자, 뭐 이렇게도 막 오시기도 하세요.
아, 어.
예. 그래서 아기가 커서 지금 성인이 돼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예, 가끔 이렇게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프랜차이즈로 가는 것보다는 또 아버지 때부터 이어받은 어떻게 보면 가업이니까, 예, 정말 십육 년이 아닌 백육십 년 전통이 되는, 그죠?
네. 네. 네네. <laughs>
뭐 삼 대, 사 대째 그런 더 전통적인 그런 매장으로 더 갖고 가신다.
네. 네네.
예.
네, 가능하다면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유, 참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대표님, 그러면은 뭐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정말 이렇게 가장 많이 팔았을 때, 그러니까 뭐 일매출, 네, 혹시 좀 뭐 공개해 줄 수 있나요?
아, 네. 네네. 음,
<laughs>
어, 정확한 금액은 저도 기억은 좀 안 날 수도 있는데, 천만 원 좀 넘게 정도까지는 판 적이 있습니다.
하루에 천만 원?
네네. 네네.
야, 근데 하루 천만 원이면 뭐, 한 달이면 또 억소리 나고, <laughs> 일 년이면 또 뭐 그냥 뭐 십억까지.
아, 네, 근데 이게 매일같이 그렇게 팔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아닌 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도 뭐 평균적으로 그러면은 뭐 몇백씩은 하겠네요.
네네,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그래도 몇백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꾸준히.
네네.
야, 확실히 십육 년 전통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뭐 주로 이제 단골 손님이 많겠네, 그죠?
네. 단골 손님도 많고 이제는 좀 신규 고객님들도 많이 오고 계세요. 오래됐다 보니까 검색하고 뭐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셰프님, 지금 이 음식은 어떤 음식인가요? 어, 이게, 아, 스페셜 냉채.
스페셜 냉채.
이 코스 요리의 일부분인가요?
네.
야, 이게 오리알이죠?
예, 오리알입니다.
어, 새우, 오리알, 전복, 냉채. 어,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다.
바다가재와
삼선 싹핀.
삼선 싹스핀 요리,
네.
오룡 해산물.
거기 어디 시원하죠? 네, 좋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 바깥으로. 너무 이쁘다. 네.
대표님, 뭐 요즘 뭐 코로나가 뭐 지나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 여파가 좀 남아있죠?
네. 네네. 아, 아직은 좀 남아있죠. 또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환자분들이 조금 는다고 나와서.
다시 조금, 그죠?
네네.
예, 그래서 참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요.
네.
그분들에게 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많이 힘들기도 했고 매출이 안 나온 날도 있었고 한데 꾸준히 버티고 한 분 한 분 오시는 손님분들한테 최대한 정성껏 그리고 정말 좋은 재료와 친절하게 이제 응대하면서 장사를 하고 버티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상황적으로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서 최대한 버티고 열심히 하시면은 그래도 좋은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정말 이제 이 대째, 그리고 삼 대, 사 대째까지 정말 전통이 정말 백육십 년 동안 이어지는 전통이 되도록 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부천 또 상하이 네, 전통 중국 요리 전문점에 왔습니다. 정말 여러분 코로나가 다시 또 시작을 한다고 하지만요, 정말 여러분들 힘내시고, 예, 정말 모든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승승장구할 때까지 최교수티비는 또 열심히 촬영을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